나 진짜 나 그 뭐지? 어저께 꿈 꿨는데 그 우영이랑 싸우는 꿈 꿨어요. 그러니까 나랑 우영이랑 둘이 있는데 이렇게 음료수가 있었는데 음료수인가 뭐 먹는 게 있었는데 내가 이걸 척 이제 하나 먹고 한번 딱 입에 딱 이렇게 딱 대서 이제 딱 먹으려고 이제 했는데 아 아니다 이거 말고 딴 거 먹어야지 이러고 다시 내려놨는데 우영이가 이제 그러는 거야. 아 형 한번 입 댄 거면 그냥 좀 먹어요. 그거 어떻게 먹어요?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아 진짜 이랬다니까. 그래서 내가 그랬지. 우영아, 너 형한테 걔 말버릇이 뭐야? 라고는 안 했고 그 뭐라고 했었냐면 진짜 나 그 얘기 듣고 나도 꿈에서 좀 어이없는 거야. 그래가지고 어, 그 알겠어. 알겠는데 왜 말을 그렇게 기분 나쁘게 하는 거야? 응? 그랬더니 그냥 먹어요. 입댄 걸 제가 어떻게 먹어요? 이러는 거야. 그래가지고 내가 일단 알겠어. 일단 알겠어. 아, 근데 원래 꿈에서 싸우면 사이 더 돈독해진다 그랬어요. 아, 근데 이게 진짜 뭐 살짝 이미지 관리하려고 이제 얘기하는 게 아니고 진짜 저희 6명은 막 그런 진짜 다 너무 친해가지고 그냥 가족이에요, 가족. 그러니까 우영이가 좀 너무하긴 했어. 그러니까 저기 우영이한테 가서 이제 얘기해줘요. 형한테 그렇게 얘기하면 안 돼, 우영아. 2살 차이 나는데 어디에, 응? 2살 차이 나는 내 2년을 더 살았는데 이게 인생이 2년 차이가 얼마나 큰데, 응?
2년이면 경험한 것도 다르고 진짜 이 세상, 응? 이게 완전 다르다고. 이게 세상을 보는 시야가 이게 이제 마치 저기 그 아파트를 보냐 아니면 63빌딩을 보냐 그 차이인데 내가 지금 63빌딩을 보고 있으면 너는 아파트 아니다. 너 빌라를 보고 있는 거야. 응? 그러니까.
이렇게 얘기해요. 교장 선생님 훈한 말씀. 장난이지. 나 절대 안 그래요.